안녕하세요, Mamix입니다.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. EX대전쟁 쿠겔슈라이버, 이거 어디서 이름이 좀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, 되게 쉽게 봤던 날아라 지레온 상당히 어려웠어요. 정신 차리고 빡세게 해봅시다. 극난도야, 극난도. 이 늘보도 누군가 타격을 해줄 수 있겠지? 강목 필요한 거 아닌가? 무튼데? 일단 뭐 그렇게 세진 않네요. 삼각김밥이 한 방에 안 터지는 거 보니까. 그럼 이렇게 해놓고 돈을 충분히 모을 수 있겠군요. 편안. 일단 물음표가 4개인데 긴장 좀 해주시고, 초반에 편안하다고 끝까지 편안한 법은 없으니까. 강무가 필요한 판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불안하네. 늘보 같은 놈 여러 돈 나오면 어떡하지? 얘 사거리도 뭐 커버 되겠죠? 550이 될 리는 없지 얘가. 아이고, 왜 꺼냈어? 잘 꺼냈네. 타이밍 완벽하네. 경험에 의해서 이쯤 꺼내야겠다라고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구만. 자, 만렙은 뭐 편안하게 찍었고요. 삼각김밥만 있으면은 편안하군요. 발도 빨라가지고 라인도 별로 밀리지 않았고. 쿠겔 슈라이버 어디서 들어봤는데 불안해 불안해. 일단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돈을 모은 다음에 비크리맨 같은 애들로 좀 한 방씩 한 방씩 세게 때릴까? 지금부터 달려도 되겠네요. 돈이 모일 거예요 아마. 얘네 쿨도 길고 그래가지고 한 방에 죽을까 안 죽을까 이런 것도 확인해봐야 되고. 한 방에 안 죽겠지 당연히. 삼각김밥이 안 터지는데. 오케이, 엄청난 DPS로 두들기고 있는데 생각보다 빨리 죽진 않네요. 죽어버렸고. 아우, 되게 질긴데 얘 생각보다. 그래도 다행이다. 얘도 나갈까 이제? 돈 좀 되니까.
비쿠리맨 아니었으면 이런 걸 무투 같은 데로 가서 때리려고 그러면 좀 극혐이죠. 몇 대 못 때리고 터지고. 아, 잠깐, 얘가 미리 나가 있으면 되잖아. 뭐 쿨도 줄이고 얼마나 좋아. 얘는 한 방에 터지네. 비쿠리맨 한 방에 안 터지는데. 역시 비쿠리맨 시리즈가 좀 오버스펙이죠. 일단 한 번 히트팩 성공했는데 얘 보스야? 보스가 맨 처음에 나와서 이러고 있다고? 삼각김밥 쓰잘데없이 많이 뽑았고, 일단 꼬맹이 야옹마는 사거리가 훨씬 길다는 게 확인이 되고 있죠. 얘 먼저 뽑아가지고 쿨 벌어가지고 모을걸. 그 생각을 못했네. 꼬맹이 야옹마가 한 셋 정도 모여주면은 무트 부럽지 않은데 셋 모으는 시간이 어마무시하긴 하죠. 근데 뭐 EX대전쟁에서 맨날 엿가락처럼 늘어지는 게임 하다 보면은 그 정도 참을성은 길러집니다. 뭐 무트 대여섯 모으고 뭐 그런 거 뭐 할 수 있는 일이죠 다. 화끈하게 게임을 하다 보면은 답답해서 그런 짓은 절대 못하는데, 그것은 EX 대전쟁이니까 한번 이 리듬에 익숙해지면은 이 게임이 원래 이렇게 느린 슬로우 게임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냥 천천히 하는 거지 뭐. 아, 돈이 남아돌잖아. 너도 나가봐. 돈이 남아돈다. 왜 돈이 갑자기 남아돌지? 아, 삼각김밥을 아까 본능적으로 너무 많이 뽑고 있었구나. 그래서 비쌌구나. 삼각김밥 공격할 때마다 하나씩만 뽑아주면, 어우, 발길이 세네. 한 방에 안 죽네. 오케이. 뭐가 나올까요? 아이, 타조 극혐. 꼬맹이 야옹마 왕창 모았어야 된다. 농담 아니라 진짜로. 그럼 그 슬로우의 힘으로 타조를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? 편안하게. 하지만 예전과 다른 점은 나의 삼각김밥이 배율을 먹고 나온 것처럼 1.8배율이 돼 있다는 거. 본능의 힘이죠. 크리 터져도 안 죽을걸요? 응, 크리 터져도 안 죽잖아. 아닌가? 안 맞은 건가 이번엔? 크리가 뿅뿅 터지면 좀 죽긴 하겠다. 오케이, 뒤로 물러났고 빵야 터지면 가시고 안 가시네? 야, 무트에 들어가지 마. 위험해. 하지만 얘가 한 방에 센 애 아니니까 크리만 안 맞으면 돼요, 무트도. 아이고, 우르른도 한 방 턱 맞았고 발이 쪼였네? 오케이, 이거 맞으면 죽겠죠.
아, 이게 어디서 왜 이게 이름이 어디서 들어본 듯하다 했더니 또 타조가 나와가지고 극혐했구만. 왠지 이름이 어디서 불길한 느낌이 들었어요. 쎄한 느낌이 들었어. 타조 극혐판이었습니다. 하지만 우리에게는 체력 본능 깨운 삼각김밥이 있었다는 거. 그리고 꼬맹이가 둘 모이면 나름 매즈로서의 역할도 해주지 않을까요? 딜도 좀 들어가고. 아우, 뭐 하여튼 뭐 신나게 빵빵 터지는데? 약간 타조 괴롭히는 느낌이 드는데? 아니 근데 이게 얘가 키트백이 되는 순간 빨려 들어가서 죽어버리네. 마지막은 강아지로 장식? 아, 얘 파동만 안 터지면 놈놈놈 모여가지고, 놈놈놈이 아니죠. 얘가 왜 언제부터 놈놈놈이 됐어? 아미고 모여가지고 계속 밀 수 있지 않을까? 라는 생각해봤는데 뭐 썰렁하게 엉뚱한 놈이 터졌고요. 무트도 터지고 뭐 다 터지네. 파동 왜 이렇게 잘 터져? 뭐 언젠간 삼각김밥이 죽일 듯. 삼각김밥 열심히 때리고 있죠? 이제 파동이 잘 안 터지네. 약간 미친듯이 터지더니. 때와시를 아는 놈이구만. 특히 크림한테 맞아도 좀 아플걸? 이라고 아프다고 생각했는지 파동 써가지고 밀어버리고요. 일단 삼각김밥 하나로 잘 막아지니까 그 외에 딜러를 넣어서 딜을 하면 되겠군요. 무트 나가서 공격 한 번도 못하면 되게 허무한데 그래도 뽑아보자. 허무 개그가 될 것인지. 아, 그리고 돈 모아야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타조 또 나오면 어떡해? 아니겠죠? 양심이 있으면? 아닐 거야, 아닐 거야. 아, 무트한테만 파동 터트리는 거 보소. 한 대만 맞아줘. 두 대까지 안 바랄게. 아, 귀신같이 파동 터트리는 거 봐. 좀 당깁시다. 돈이 없어. 아미고를 뽑자. 세상에나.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아, 파동 터져가지고 아미고 뽑으면 안 된다. 삼각김밥을 띄엄띄엄 뽑자.
저기서 아미고 돈 낭비되는 소리 잘 들리고요. 와, 무투로 한 대 때리려고 그랬더니 그 한 대를 안 맞아주네. 돈 좀 벌자, 돈 좀 벌어. 저 파동 거리가 꼬맹이 양엄마한테 닿겠죠? 몇 레벨이야? 뽑아보자. 혹시 모르니까. 안 닿을 수도 있잖아. 야, 무트 한 방을 못 때리게 그때 파동이 연속으로 터져가지고 말이야. 몇 프로죠? 50%는 안 되는 거, 아, 닿죠, 닿죠. 야, 이거 강무트 필요하다. 누가 봐도 이건 강무가 필요해. 무트가 있어가지고 타조를 편안하게 잡긴 했는데, 야, 이거 언제 죽이냐? 아니, 지금은 또 파동 안 터트리고. 진짜 나쁜 놈이야. 멈춰놓고 뺍시다. 아, 잘 멈춘다. 파동만 안 터지면 비쿠리맨들한테 맞으면 그렇게 오래 살 것 같지 않은데 파동이 터지죠, 문제는. 아, 그래도 발길이가 큰일 하네. 발길이가 상당히 은근 튼튼하네. 옛날엔 되게 물몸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EX 하다 보니까 은근 튼튼해요? 요번엔 무트가 한 대 때릴 수 있을까요? 위험하지만 좀 당겨보자. 이거 어차피 큰 위협이 되지 않으니깐요. 여차해서 성이 맞을 것 같다 그러면 대포 쏘면 되니까. 삼각김밥 하나만 뽑아도 절대 전진 못하는 그 정도의 공속이기 때문에 좋은 타이밍을 맞춰봅시다. 이런 애들까지 다 소모시켜 주시고 얘네들 다 죽으면 무트 나갑시다. 아, 진짜 징하다 징해. 금방 죽었고요, 생각보다. 손 들고 대포 파동 안 된다. 오케이, 한 대 때렸다. 여한이 없다. 수고했다.
설마 두 대까지? 바라지도 않았는데. 키트백이 아직 남아있죠? 미친듯이 터지지만 않으면 한 대 더 가능? 응, 오케이. 잠깐만, 조금 파동 좀 있다. 이따 맞아줄게. 오케이, 두 대 때렸고요. 와, 20만 때렸다. 개이득이다. 근데 히트백이 안 되네? 요번에 파동 맞으면 가시겠죠? 그럼 우르르 나와서 깔짝깔짝 때려줘야지. 어? 안 가셨네? 한 대 더 가능? 어, 불가능. 자, 깔짝깔짝 가자. 아, 그걸 못 때리네. 얘는 선들도 짧은데 그걸 못 때려. 어디까지 밀려나세요? 어디 가세요? 우르르는 안 돼. 아, 무투 두 방 때려가지고 뭐 때문에 지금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. 무투 두 방 때려가지고 결국 캐넷, 이거 뭐야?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불크한테 게임이 끝나는 스토리일 뻔했다고? 아유, 설마 그 다음 불크 나올 때까지 시간 좀 걸리겠죠? 세상에나. 게임이 끝날 뻔했네. 어이없이 겨우 깨놨더니. 와, 무트가 두 방 안 때렸으면 어떡할 뻔했냐. 강물을 내려왔어야 되는 그런 판인 것 같아요. 타조 극혐판이었고. 근데 이게 삼각김밥이 크림만 버텨주면 앞으로 배율을 또 더 그지같이 먹고 나오겠지만 지금 이 정도 배율은 뭐 그냥 버틸만 해요. 약간 쌍벽 써서 버티는 거랑 느낌 비슷합니다. 오히려 더 편하기도 해. 발이 빠르기 때문에. 자, 요렇게 해서 뭔가 쎄했던 쿠겔 슈라이버도 마지막 블랙호와 위기까지 견뎌가면서 깼습니다. 자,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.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